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전하는 루멘플락시스입니다. 오늘은 지난 유월 이십사일 상한가를 기록한 카카오게임즈를 그간의 주가 부진 이유, 이번 반등의 진짜 배경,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매수해도 되는지에 대해 정확한 매수 타점 계산까지 포함해서 짚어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하세요. 일. 카카오게임즈 왜 이렇게 부진했나? 우선 최근 반등 이전까지의 부진부터 돌아봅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이천이십 년 상장 직후 기대감으로 급등했지만 이후 실적 부진과 아이피 부재로 지속 하락했습니다. 우마무스메 이후 신작 부재, 카카오그룹 리스크 확산, 경쟁사 대비 낮은 성장성, 이런 이유로 주가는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며 장기 하락 추세에 머물렀습니다. 이. 그런데 왜 갑자기 상한가? 반등 배경은? 카카오게임즈가 유월 이십사일 갑자기 상한가에 진입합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신작 엠엠오알피지 알에스 글로벌 확장 발표, 에이아이 기반 게임 운영 자동화 시스템 도입, 중국 및 동남아 퍼블리싱 루머 유입, 여기에 공매도 해소와 기술적 저점이라는 타이밍이 맞아떨어졌죠. 결과적으로 이건 실적보다는 기대감에 의한 단기 반등입니다. 삼. 차트로 본 주가 흐름과 기술적 포인트. 차트를 함께 보시죠. 최근 상한가로 이십일 일선과 육십일 선을 동시에 돌파하며 거래량 급증으로 강한 매수세에 진입했고, 단기 목표 가격대는 이만 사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대, 이후 이만 팔천 원이 강한 저항선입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줄며 눌림목 조정이 오면 추세가 꺾일 수 있으므로 꼭 매수 타점을 계산해봐야 합니다. 사. 매수 타점 계산. 자, 그럼 현재 주가 기준으로 현실적인 매수 타점을 계산해보겠습니다. 전일 종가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 최근 저점 일만 팔천 원, 직전 고점 예상 범위 이만 칠천 원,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 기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되돌림 이만 천이백 원, 오십 퍼센트 되돌림 이만 오백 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림 일만 구천팔백 원. 따라서 매수 적정 구간은 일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천이백 원 사이로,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줄며 눌림이 멈추는 타이밍에 진입하면 위험은 최소화하고 수익 가능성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 투자 전략 요약 및 결론. 그럼 정리해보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 지금 사도 될까요? 단기 트레이딩으로 보면 눌림목에서 진입하면 목표가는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 선, 중장기 투자로 보면 실적 회복 확인 후 매수, 리스크 관리는 공매도 재개나 거래량 이탈 시 빠른 대응 정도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은 반등 초기, 기대감으로 급등한 상태입니다. 성급하게 추격 매수하기보단 눌림 이후 들어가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안전한 전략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주식시장 속 진짜 기회를 잡고 싶다면 루멘플락시스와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